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오랜만에 세게장소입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세계장소를 헷갈려 하더라고요. 개는 못생겼다 할 때 개가 아니라 개는 못생겼다 할 때 개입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오프닝 부분이 마이크가 이상해서 녹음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슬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세계 장소는 무려 컴퓨터 데스크탑급 성능을 보인다는, 노트북에서는 보기 힘들다는 오버클럭이 된 아이 나인 오천구백 에이치엑스 씨피유와 알티엑스 삼천팔십 그래픽카드가 부착된 슈퍼 울트라 노트북입니다. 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냐고요? 맞습니다. 광고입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에이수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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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수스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자, 이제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컴퓨터가, 아, 여러분들 지금 이 디자인을 보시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, 수봉님?
아, 저 이거
손 대지 마세요! 당신 몸값보다 비싼 거예요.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여기에는 암드 라이젠 오천구백 에이치엑스가 달렸는데 이거의 장점이 뭐냐? 바로 오버클럭이 가능합니다. 노트북인데 오버클럭이 가능해요.
오버클럭이 뭐예요?
오버클럭이 가능하다. 그 뜻은 뭐냐? 성능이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천팔십, 이 정도면 뭐 사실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도 거의 다 알지 않을까.
네.
자, 그럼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트북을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놀랍게도 이렇게 모니터 한 대, 여기 밑에도 이것도 디스플레이.
아, 이, 이게 터치가 되는, 더, 터, 디, 여기, 여기, <laughs> 아니, 이것도, 아니, 말을 못해.
<laughs> 죄송합니다. 얘가 맨날 몰, 몰, 몰카만 당하다가 진짜 광고는 처음이라서.
아, 이게 모니터라고?
<laughs> 이게 모니터인데 터치가 가능해요. 이렇게 터치가 가능하고, 이, 이거는 뭐 어디에 쓰는 거냐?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롤 할 때 오피 점 지지라고 아시나요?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모니터에 이렇게 롤을 이렇게 내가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오피 점 지지 떠놓고 이걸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로, 여기로 넘어갑니다.
어. 어, 여기로 넘어가네. 약간 듀얼 모니터네, 진짜로.
어, 그래서 이렇게 롤 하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!
어, <laughs> 어, 야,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실제로는 막 Alt Tab 눌러가지고 막 검색하고 그러잖아요.
네, 먼저 다 보고, 예, 네.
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보시면 되는 진짜 게임을 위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에 또 다른 용도가 있어요.
그게 뭔데요?
여러분들 게임할 때 특히 저 같은 인싸들은 카톡이 많이 오는데 카톡을 다 안 받아주면 미안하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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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근데 여기서는 카톡을 보면서 게임할 수 있다.
아, 진짜 그러겠네. 완전 진짜 편하겠는데? 진짜 편하겠는데?
광고 처음이죠?
네.
똑바로 해. 자, 여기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카카오톡을 띄워놓을 수가 있어요. 지금 물론 알람이 하나도 안 오긴 했는데 저는 개 인싸니까 이 오버워치, 여러분들 오버워치 하면서 기다려보죠.
음. 어.
여러분들, 제가 아무래도 너무나 인싸기 때문에 메시지가 많이 오는데 답장 안 해주면 좀 섭섭해 하잖아. 예를 들어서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, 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게렌이나 뭐 리오는 모르겠지만은 전혀 모르지.
어. 네. 어, 전혀 모르지. 어.
어, 카메라님 카메라 보셔야죠. 절 째려보지 말고.
<laughs>
예, 그, 그럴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연락을 자주 해야 된다.
그죠.
혹은 또 일적으로 어, 어, 사무용으로 연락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건 진짜 혁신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죠.
그죠, 그죠. 사무적으로 용, 막, 연락 올 수도 있으니까.
이게 그리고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바이트고 스토리지라고 하다.
네.
그게 이 테라바이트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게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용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.
아, 용량은 충분하다.
그리고 게이밍 할 때 제일 걱정이 뭐냐면은 배터리가 빨리 닳아요.
네네. 아, 그죠. 아무래도 많이 디스플레이가 움직이다 보니까, 노트북이다 보니까.
노트북이다 보니까.
<laughs> 어, 원래 빨리 움직이면 빨리 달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래요.
<laughs>
네.
알겠습니다. 이거는 배터리가 무려 구십 와트씨 어, 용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, 몇 시간 이상은 뭐 끄떡없이 할 정도로 어, 좋은 배터리고요.
어.
와이파이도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한다고 합니다.
어.
혹시 와이파이 식스가 뭔지 모르죠?
와이파이가 여섯 칸 되는 거?
어... 그런가? 그럴싸한데?
원래 다섯 칸인데 식스니까 여섯 칸이 뜨는 거.
어, 오버워치 다운 다 됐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자, 아직도 일단은 카톡이 안 왔네.
인싸라면서요.
좀 기다리면 올 겁니다.
에, 아니 얼마 안 됐기 때문에.
어, 아직 안 됐기 때문에. 자, 지금 보면은 디스플레이 기반 그래픽 최상.
세상.
자, 그리고 이렇게 게임 하더라도 카톡이 오면은 카톡을 할 수 있다 없다?
할 수 있다.
나 아직 카톡이 안 왔네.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와,
오. <laughs>
그냥 게임하는 거랑 똑같아. 렉이 없어요. 그냥 완전 자, 그냥 컴퓨터로 하는 것보다 그 이상이에요.
네.
왠지 아세요?
왜 그러죠?
이 모니터가 포케이 모니터입니다. 포켓몬이 아니라 포케이. 여러분들은 포케이로 게임 해본 적 있으세요?
저는 잘 모르겠어요.
전 포케이는 뭐 그냥 티비에서만 봤지.
아, 그니까.
옛날에는 유에이치디였는데 이제는 이거는 포케이 모니터로 바뀐 아니, 노트북이고요.
네네네. 네네.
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, 여러분들.
아, 그러네.
여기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고요. 이제 아실 거예요. 백이십 헤르츠 쓰다가 육십 헤르츠 쓰면 못 쓰겠거든요.
음.
대부분의 노트북은 어쩔 수 없이 육십 프레임이잖아요.
네네네네.
근데 이거는 그 백이십 헤르츠가 가능하다는 점. 근데 아직도 카톡이 안 왔네요.
올, 올 때쯤 됐는데.
일단은 좀 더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
네.
보시면 지금 오,
오. 오, 잘 쏴.
와, 진짜 잘 되는데?
<laughs> 잘 쏴, 잘 쏴. 오, 잘 쏴.
와, 이런 식으로 카톡이 카톡이 아직도 안 왔네.
오.
이게 기능을 설명해야 되는데 카톡이 안 오네.
음.
그러면은 게렌한테 한번 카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서 이걸 눌러줘요. 게렌아 나대지 마렴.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한 겁니다.
일단은 카톡은 오늘따라 왜 연락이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배그해봅시다. 그리고 이제 노트북 한번 만져보세요. 그렇게 뜨겁지가 않죠?
아, 그러네요. 발열이 많이 없네요.
왜냐면은 이 노트북이 원래 노트북 특성상 이 열을 배출하기가 어렵잖아요.
네네.
여기 보시면은 옆에 노트북 열면 여기 밑에 이게 생기는데 여기로 이제 공기가 나와요.
네, 그렇죠.
공기 흐름이 뭐 삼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된다.
음.
자, 한번 이제 여러분들 뭐 오버워치까지야 돌릴 수 있는 컴퓨터도 많아요. 자, 대망의 배그 풀옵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그 풀옵션 도- 돌리는 거면은 진짜 좋은 컴퓨터거든요.
자, 이거 배그도 좋은 게 뭐냐면은 배그 예를 들어서 에란겔 이렇게 차 위치가 뜨잖아요.
네, 스폰 되는 거요?
어, 맵 스폰 되는 거 이렇게 해서 배그 하면서 차가 어디 위치에 뜨는지 여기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아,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. 어, 개꿀이군요, 이거 진짜로.
그리고 애초에 노트북 자체도 너무 이뻐요.
어, 맞아. 진짜 약간 좀 무드 있게 생겼다.
어. 이게 약간 새로운 블랙 컬러라고 하거든요. 새로운 블랙 컬러? 카페에서 이거 하면은 이성한텐 몰라도 동성한텐 인기 많습니다.
<laughs> 그거, 그거 맞아.
<laughs> 전 개인적으로 광고주만 끝나고 하나 살 생각이에요.
아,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편집해야 될 때도 있고 어, 게임 플레이를 해야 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노트북을 진짜 실제로 살 생각입니다, 저는.
돼요, 그냥. 네네. 아, 그죠. 그쵸, 그쵸.
그래서 한번 성능을 한번 지금 다 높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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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음이거든요.
어, 다 노품이네요, 그냥.
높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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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, 아, 잠깐, 내 눈이 멈췄나 보다.
<laughs> 아, 아 잠깐 너, 너.
어, 내 눈이 멈췄나 보다.
<laughs> 일단 지금 다 높음인데도 봤는데 문제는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빙빙 도는데도 문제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이게 진짜 세상의 기술이 좋아졌습니다, 진짜.
어, 네. 그러니까 노, 노트북을 이렇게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.
자, 한번 쏴볼게요, 여러분들. 오!
오호호호.
와, 근데 이게 진짜 아, 솔직히 좀 탐납니다. 간지가 나요. 이게 카메라, 카메라맨님한테 주는 월급을 줄이면 살 수 있긴 하거든요. 제가 한 아유, 카메라 보세요.
네네네네.
절 쳐다보지 마시고.
아,
이 알오지 지엑스 오백오십일 꼭 가지고 싶습니다.
그,
그래서 제가 오비에스를, 이거 오비에스가 녹화 프로그램이거든요. 설마 녹화하면서 오버워치가 될까? 한번 이것도 한번 시도해보고 싶었어요. 이건 제 개인적인 호기심입니다. 왜냐면 저는 유튜버니까 이게 만약에 되면은 제 생각에는 편집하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 진짜요.
그리고 이 오비에스를 또 좋은 거는 미, 밑에다 놓을 수 있어요.
어? 야, 밑에다 띄우라고? 오씨. 어.
일단은 오비에스 켜보긴 했거든요. 한번 제가 실제로 한번 녹화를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금 이게 녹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렉이 하나도 안 걸려요.
근데 렉은 진짜 하나도 없어.
렉은 진짜 단 하나도 없어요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
일단 렉은 하나도 안 걸리거든요, 진짜로. 어, 어, 어.
어, 근데 제 실력이 렉이 걸렸네요.
그니까 손에 실, 손에 렉이 걸렸는데?
아, 저 여러분들 모니터가 제가 그래도 나름 장비가 좋잖아요.
네네네.
우리 집에서 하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.
어, 진짜 별반 다를 거 없어.
어떻게 생각하면 모니터 값, 뭐 본체 값, 뭐 키보드 값 이런 거 다 할 바에는 이거 하나 사고 마우스 딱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
네네. 그, 그건 진짜 팩트.
모니터도 요즘 비싸긴 하기 때문에.
네네.
와!
오!
나이스!
아, 까비.
아유, 까비.
아, 까비.
아, 손에 렉이 걸리는데?
아, 아닙니다. 뭔 소리예요. 자, 우리 팀 못해. 우리 팀 뭐하냐.
<laughs> 갑자기 남 탓하시죠?
우리 팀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야 수면 좀 빠졌다. 이거 잡아야지. 이거는 굳이.
오, 이번엔 인정.
나이스. 어, 근데 진짜 좋다 이거.
이번엔 인정.
아, 자, 이게 광고인데 그냥 광고비 대신 이거 주면 안 되나요 진짜?
근데 렉이 진짜 안 걸려.
<laughs> 너무 좋은데 진짜로?
깔끔하다, 깔끔해.
내 광고비에서 이 노트북 빼고 나 안 주면 안 되나?
어? 어?
아이씨. <laughs> 어허.
<laughs> 오.
한번 꺼보고
녹화가 얼마나 잘 됐나 한번.
녹화 한번 봐봅시다.
음, 음.
그래서 오늘 한번 이 노트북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노트북의 이름이 뭐냐고요?
뭐죠?
조만간 광고주님이랑 연락을 끊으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그냥 가지려고요.
<laughs> 뭐야?
<laughs> 아무튼 그렇고요.
뭐야?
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자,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